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를 발견하는 성경 읽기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그 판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고 사도들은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는 말씀을 가지고 부활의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왕년에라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왕년에 성경을 오십 독 했다. 왕년에 두세 시간씩 기도했다. 왕년에 전도와 선교를 위해 안 가본 곳이 없다. 왕년에 헌금을 얼마 했다. 왕년에 교회 성도가 몇 명이었고 교회 헌금액이 얼마였고 한국 교회가 어땠다라는 등등과 같은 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또한 그런 것 같습니다. 출이집트한 이스라엘이 왕년에 이집트에서 먹던 것들을 그리워하고 왕년에 부강했을 때에 이스라엘을 기억하고 왕년에 찬란했던 성전을 기대하고 예수님께 바랬던 것이 왕년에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이었으니 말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저희에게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초대교회로 돌아가자입니다. 모이는 것에 힘쓰는 교회, 기도에 전념하는 교회, 선교에 헌신하는 교회 등같이 듣기에 아무런 불편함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소유를 자신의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가난한 자들이 없고 소유를 팔아서 팔린 것들의 값들을 가져오는 그런 초대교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저희가 말하는 왕년에는 대부분 숫자가 많고 돈이 많고 건물이 큰 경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가 숫자가 많고 돈이 많고 건물이 커서 사도행전에 나오는 역사를 일으킨 게 아닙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모든 역사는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나눌 때 일어난 역사입니다. 한병수 교수님은 예수의 죽음은 천하의 모든 만물보다 더 소중한 자신의 생명에 대한 소유권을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생명을 포기하는 것은 가진 모든 소유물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활은 이 세상의 어떠한 사람도 스스로 가지고 있지 않은 죽음조차 건드리지 못하는 영원한 생명을 분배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은 예수님의 생명을 저희에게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에서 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냄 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십니다. 저희가 성경이 말하는 왕년의 교회를 꿈꾸는 것은 숫자가 많고 돈이 많고 건물이 커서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나누고 자신의 생명까지 나누는 모습 때문일 겁니다. 만물을 다 주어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은혜에 감격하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나누신 것처럼 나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먼저 받은 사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과 저희의 생명을 나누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